자, 이번에는 각뿔 두 번째 시간인데 각뿔의 이름을 좀 붙여주려 그래. 밑면의 모양에 따라서 우리가 이름을 붙일 수 있어. 삼각형이면은 삼각뿔, 밑면이 사각형이면 사각뿔, 오각형이면 오각뿔이라고 붙여. 각기둥이랑 똑같이 이름 붙이는 거는. 그런데 각기둥과 각뿔의 다른 점이 있어. 일단은 밑면의 개수가 달라. 각기둥은 한 쌍, 그러니까 두 개. 그런데 각뿔은 오로지 하나다 라는 다른 점이 있고, 옆면의 모양도 다르지. 각기둥은 둘러싸고 있는 옆면이 사각형, 직사각형이었다라고 한다면 각뿔은 모두 다 삼각형이라는 그런 차이점을 가지고 있어. 자, 이번에는 각뿔의 구성 요소, 그 다음에 구성 요소의 수를 어떻게 계산할 수 있는가 한번 알아볼 건데, 모서리 꼭지점은 너무 쉬워. 면과 면이 만나는 애들을 다 모서리, 모서리와 모서리가 만나는 애들을 다 꼭지점이라고 하는데, 이 꼭지점 중에서도 특히 각뿔의 꼭지점이라는 아이가 있어. 오, 꼭지점 중에 각뿔의 꼭지점이 하나가 있어. 그게 어디냐면은 바로 여기야. 여기 밑면과 가장 먼 꼭지점을 각뿔의 꼭지점이라고 불러. 어떤 특징이 있냐면은 옆면이 모두 만나는 점을 각뿔의 꼭지점이라고 부르고, 각뿔에만 있는 아주 특이한 아이니까 꼭 기억해 두길 바래. 자, 그리고 높이도 한번 볼까? 이 각뿔의 꼭지점이 왜 중요하냐면은 그래야지 이 높이를 우리가 정의를 할 수가 있어. 높이의 정의는 각뿔의 꼭지점에서 밑면의 수직인 선분의 길이, 그러니까 각뿔의 꼭지점과 밑면 사이의 거리, 이거를 우리가 높이라고 부르는 거거든. 그래서 얘를 정의하기 위해서 여러 꼭지점 중에 여기 옆면이 모두 만나는 꼭지점을 따로 각뿔의 꼭지점이라고 부른다라는 얘기야. 좀 다르지, 그치? 자, 이번에는 구성 요소의 수를 한번 보려고 해. 자, 밑면의 변의 수는 당연히 밑면의 도형의 그 도형에 갖고 있는 변의 수랑 똑같아. 삼각뿔은 3이니까 3개가 있을 거고, 사각뿔은 4니까 4개가 있겠지. 자, 그 다음에 꼭지점의 수는 우리가 어떻게 계산을 할 수 있을까를 한번 생각해 봐. 꼭지점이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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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일단 밑면의 도형에 있는 꼭지점이 다 있지. 그리고 딱 하나, 각뿔의 꼭지점이 따로 하나 동떨어져 있어. 그래서 하나를 더 해줘야 돼. 얘는 뭐냐? 바로 각뿔의 꼭지점이다.
하나를 더해준다. 이렇게 생각을 하면 되겠고, 자, 면의 수도 더하기 1인데, 자, 면의 수는 일단 옆면을 한번 봐봐. 사각뿔은 옆면이 4개야. 그치? 삼각뿔은 옆면이 3개일 거야. 그런데 뭐가 같이 있냐면은 밑면이 하나씩 늘 더 있잖아. 그치? 그래서 더하기 1이다. 그래서 요 더하기 1의 의미는 밑면을 더해 준 거다. 이렇게 생각을 하면 되고, 자, 마지막으로 모서리의 수, 요거는 이제 곱하기 2로 우리가 구할 수 있는데 왜 곱하기 2가 되는지를 한번 생각을 해보자. 지금 이 아이는 사각뿔이잖아. 일단은 밑면에 모서리가 4개가 있지, 그치? 그리고 옆면에도 모서리가 요 똑같이 사각뿔이니까 4개가 있는 거야. 만약에 삼각뿔이면 3개가 있겠지. 여기 위에 한번 봐봐. 밑에 하나, 둘, 세 개가 있고 옆에도 하나, 둘, 세 개가 있지. 그치? 그래서 아, 곱하기 2를 해주면 되는구나. 한마디로 밑면의 모서리 수와 그 다음에 옆면의 모서리 수가 있기 때문에 곱하기 2다. 이렇게 생각을 하면 되겠어.